경마팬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위닝 경마 해설방송의 허찬진입니다.
안녕하십니까, 성원입니다.
2017년 11월 19일 일요경마 위닝 경마 해설방송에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토요일 날은 뭐 페로비치하고 용병 기수들에 대해서 얘기를 했는데 뭐 일요일 날 얘기거리가 있어요?
일요일은 일단은 최선을 다해야 되는 주 같아서 일요일은 가장 또 중요한 날이기 때문에 경마에 저는 집중하자 쪽입니다.
네. 네, 그래요. 다른 야부리 까지 말고 경주 집중해서 좋은 적중 한 경주 갖고 되겠습니까?
예. 한 경주라도 좀 맞춰드리고, 더 맞춰드리고 싶다.
많이 많이 맞춰야죠. 자, 그리고 다시 한번 공지를 말씀드릴게요. 이제 저희가 12월 달부터는 김성곤 전문위원이 영입이 되면서 최강 UCC 경마 UCC 체제가 됩니다. 제주, 부산, 서울, 그다음에 조교 복귀 내용까지 모두가 갖춰진 방송이 돼요. 제가 개인적으로 이제 다른 것도 하나 또 추진하는 게 있는데 그것도 이제 여러 사람들이 이제 뭉쳐서 추진하는 겁니다. 요즘은 경마가 너무 어렵다 보니까 혼자의 힘으로 극복하기는 예전 같지는 않아요. 그래서 이제 좀 무기를 만들려면은 아무래도 각자 주특기를 가진 사람들이 뭉쳐야 대형 무기가 된다. 경마를 이길 수 있는 무기가 된다라고 보여집니다. 뭐 우리 성원의원이야 먼 길 부산하고 서울 왔다 갔다 하면서 이원 취재는 당연히 저희 방송이 이원 취재하는 기자가 있습니까? 지금?
없죠.
네.
제가 요즘에 텍스트에 전국 유일무이라고 좀 쓰면, 예.
유일무이예요. 그러니까 유일무이한 방송이 될 겁니다. 자, 공지 말씀드렸고 서울 경마로 갑니다. 1경주 1000m 고기 6등급 마필들 12대 접전 구도로 시작이 됩니다. 성원이.
네, 9번 브라운 바머인데요. 지난번에 아쉬움 만회하기 위해서 아주 박우른 기수가 칼을 빡빡 갈아댑니다. 지난번에 마지막 조교가 굉장히 좀 찜찜한 내용까지 접해 있었던 브라운 바머인데, 자, 이번에는 마무리까지 아주 빡센 조교를 시키면서, 자, 마방에서도 분명히 기대를 좀 하고 있는 모양입니다. 7번 브라운 바머 추천드리겠습니다.
예. 자, 지난번에 전개가 너무 꼬였던 마필입니다. 8번 어메이징 피스가 되겠는데요. 김영군 기수로 바로 기수를 교체시켰습니다. 8번 어메이징 피스의 강공을 기대해보는 경주가 되겠고요. 1경주 기습을 노릴 수 있는 세력 한두만 설명을 하죠. 제가 토요일 경주 때도 인경 기수를 얘기했는데 이 3번 파워코리아란 마필이 되겠습니다. 이 말도 뭐 말이 싼 말이 아니에요. 5600짜리인데 지난 8월달 경주 때 1000m 뛰고 9월 23일에 1400 뛰었는데 끈끈하게 많이 오더라고요. 물론 편성은 세지 않았습니다만 앞에 기습을 감행할 수 있는 전력이기 때문에 조심을 좀 해야 된다.
이경주 갑니다. 1000m 곡 6등급 마필들 9대의 접전구도 성원이.
네, 7번 금화썬더입니다. 자, 이번 주, 지난주부터였죠. 이거 김효정 기수와 장추열 기수가 번갈아 가면서 준비를 하고 있는 마필인데요. 지난번에 <clears throat> 독도지기와 남손 좀 아쉽게 3등. 자, 이번에는 장추열 기수의 20조 기수라면, 자, 분명히 지난번보다 나은 성적일 거고, 분할이 되면서 편성도 좀 잘 만났다는 판단입니다. 7번 금화썬더 추천드리겠습니다.
예. 데뷔전에서는 좀 빡센 전개 때문에 무너졌던 마필이 한센자마, 한센글로리가 되겠습니다. 1억 1000짜리 고가의 말인데 아무리 비싼 말이라도 경주 경험이 없이 뭐 페이스 안배를 못하고 경주를 치르게 되면 무너지는 경우는 다반사입니다. 그거를 데뷔전에 치렀기 때문에 이전째인 이번 경주는 빅토아르가 힘 조절에 들어갈 것이라고 판단해서 3번 한센글로리를 추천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3경주 갑니다. 1000m 곡 6등급 마필들 12회 접전 구도. 이제 12월이 되면요, 내용 한 마리, 그 다음에 최강 복귀 한 마리, 최강 내용 한 마리, 그 다음에 최강 조교 한 마리, 이렇게 딱 3두만 나가도 경마팬 여러분들이 경마하시 지워져요. 더. 네, 제가 보강 설명을 특별히 안 해도 다 각자 위치에서 제일 세게 보는 말들이 한 마리씩 가니까 뭐 최강 UCC가 된다는 거는 뭐 그때 가시면 자동으로 알게 됩니다. 자, 3경주 추천마.
네, 8번 레츠 영천입니다. 아직 실전에 대한 경험은 없는데요. 뭐 실전에 경험이 있는 마필들도 해봐야 제가 볼 때는 해볼 만한 편성이다라는 판단이고, 특히 레츠 영천은 지금 문세영 기수가 계속해서 준비를 하고 있는데, 자, 분명히 마필의 이 데뷔전 겨냥한 준비는 맞춰 있다라는 판단이고, 더군다나 분할이 되면서 편성 자체도 충분히 잘 만났다라는 판단입니다. 8번 레츠 영천 추천드리겠습니다.
예, 인기 많은 3번 거센 마풍이 될 텐데요. 뭐 지난번에 외곽 게이트에서 힘을 많이 쓰고 진로까지 막혔던 모습이기 때문에 이번에는 좋은 전개가 이루어질 것이기 때문에 인기마를 인정을 하고, 조금 더 걸음을 뽑아낼 수 있는 애는 좀 겁도 있고 출발 초속이 좀 약해서 데뷔전에서 좀 못 들어왔는데 이전째인 경주에서 임기영 기수의 카드를 쓴 거로 볼 때는 더 뽑아낼 수 있다라고 판단되는 말이 안쪽에 2번 두손 왕자가 되겠습니다. 자, 4경주 갑니다. 1300m 국 5등급 마필들 12대 접전구도고 성원의원이 준비한 오전장 준메인 승부 경주이기도 합니다. 제가 추천 만두를 내고 공은 성원의원한테 넘기도록 하죠. 인기마가 될 마필입니다. 4번 백산 여왕이 되겠는데요.
6군에서 2착으로 올라왔음에도 불구하고 5군에서 1300경주를 그대로 돌면서 중반 이후에 근성 강한 모습을 보였기 때문에 부중은 직전보다 늘었습니다만 한 번 더 때릴 수 있다, 연타를 때릴 수 있다라고 판단돼서 백산여왕을 추천하겠습니다. 송원현.
네, 이번 사경주가 우선 승군마 한 마리와 지금 말씀해주신 백산여왕 2번 청운이로도 많은 인기 얻을 테고 4번 백산여왕도 많은 인기를 얻을 마필로 보여지는데요. 저는 정작 놓고 때릴 충마를 따로 준비해놨습니다. 자, 그동안 센 마필들 만나면서 제대로 능력 발휘가 안 됐다. 더군다나 준비도 조금 덜 돼 있는 것 같다라는 항상 똑같은 내용인데요. 자, 이번에는 해볼 만한 편성을 만났다. 준비가 제대로 돼 있다. 정말 이번에야말로 노려야 되는 찬스인데 그동안 뛰었던 것 때문에 인기도도 또 밀려있고 이래저래 저는 배팅 타이밍이라고 보고 있습니다. 자, 그 마필 놓고 자, 이번 새벽 조교 뒤늦게 담당 기수가 조교를 기승하는 기수가 조교를 담당해봤는데 느낌이 제대로 오고 있어요. 자, 그 내용을 바탕으로요. 중배당 훌쩍 넘는 중고배당을 겨냥해서 제대로 한방 때려드리겠습니다.
예, 4경주 송원현의 준메이 승부경주. 부산 1경주로 넘어갑니다. 1000m. 고고등급 마필들 12회 접전 구도가 되겠고요. 송원현.
네, 9번 뷰티풀 액트인데요. 자, 이 마필이 우선 8주 만에 나오는 이유는 이 마방에서 볼 때 체중이 좀 적어요. 그래서 체중을 불리기 위해서 공백을 약간 가진 거지 어디 뭐 마필이 이상이 있어서 가진 공백이 아니라는 점 먼저 말씀을 드리겠고, 자, 마방에서 이번에 준비하는 과정인데요. 뭐 체중은 흡족하게 불지 않았지만 나름대로 준비가 잘 돼 있고 1000m의 가능성, 그리고 최근 조인근 기수의 기승술까지 더해진다면 저는 9번 뷰티풀 액트 충분하다라고 보여지고 있습니다.
예. 휘저스트위는 지난주에 출전하려고 준비를 했었는데 한 주를 미뤘네요. 예, 어쨌거나 곱다 경주를 뛰었던 애고 선입력이 있고 안장도 다시 바라면 경쟁력은 있고요. 직전에 제가 추천을 했다가 깨진 말이 일본 어린 여왕인데 왜 깨졌냐면은 안 가다가 가면 깨져요. 경마가. 말이 안 가려고 말을 잡아 당겨 놓다가 가려고 하면 깨지는 겁니다. 말 근성을 낮춰놓기 때문에. 지난번에는 다시 좀 올려놨기 때문에 경쟁력은 직전보다 좀 있다. 자, 부산 이경주 갑니다. 1200 국 4등급 마필들 11대 접전 구도고요. 송원현.
10번 최강 포리스트인데요. 지난번에 인기 1위 마필이었습니다. 1400거리. 자, 부산 1조 마방에서 지난번에 또 뭐 거리도 늘었고 이래저래 뭐 상대도 셌고, 자, 그러면서 인기 1위가 부러졌던 그 최강 포리스트인데요. 자, 이번에는 편성을 제대로 만났네요. 준비하는 과정 봤더니 자, 이 한만식 기수가 아주 공을 들이고 있습니다. 자, 이번에는 분명하게 능력을 발휘할 수 있을 것이다. 편성도 잘 만났다. 10번 최강 포리스트 추천드리겠습니다.
예. 자, 문제가 이제 시크릿 마린이 57의 부중으로 승부를 또 거느냐 안 거느냐인데, 지난번에 최적 전개로 들어왔거든요. 그냥 앞에 나가서 감량 2.5로 52.5로 그냥 편하게 선행을 나갔는데 이거 57을 들고 과연 나갈 수 있겠느냐, 나가서 버틸 수 있겠느냐를 고민을 많이 해야 돼요. 물론 이 57을 이겨내고 올라가야지 등짐이 또 낮춰지죠. 그래서 그만한 능력을 과연 가지고 있겠느냐를 고민을 많이 해봤는데 사실 50%에서 좀 떨어집니다. 그래서 아까도 얘기했다시피 그 당시 같이 뛰었던 말이 적도와이신하고 이제 격차가 좀 나잖아요. 근데 그때로 따지면 부담 중량 차이가 많이 나고, 그 다음에 이번에 5폴드도 거세 이후에 준비를 잘하고 나오고 있기 때문에 4는 배당판을 봐서 방어작전 정도로 신경을 좀 쓰고 다른 쪽의 배당을 좀 기대하는 것이 낫겠다라고 평가를 해봅니다. 2017년 11월 19일 일요일 서울 오경주입니다. 거리 1300 5등급 마필들 12대 접종도 당근허찬진의 일요일 메인 하이라이트 승부경주가 되겠습니다. 자, 제가 토요일 경마 때도 얘기를 했죠. 중배당 한방의 힘. 그리고 제가 마건수가 남들에 비해서 상당히 없습니다. 거의 3도 안에서 끝나는 경우들이 대부분 많죠. 뭐 축이 틀려지면서 인원도 되고 전원도 되는 네다섯 방짜리, 뭐 그 다음에 뭐 삼복 삼쌍까지 드러내는 열몇 방의 경주, 이런 걸 허찬지는 없습니다. 왜냐면은 본인들이 베팅을 해보면요, 그게 아니라는 걸 알게 돼요. 어떻게 해야 돈이 만들어지는 건지. 베팅을 안 해본 사람들이 그렇게 구멍수를 많이 내고 승식을 많이 내는 겁니다. 자, 이번 오경주 중반장에 제대로 된 상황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 관림하고요, 완벽하게 준비가 됐고 때릴 수 있다라는 점이, 입상을 할 수 있다는 점이 완벽하게 제가 읽어놨기 때문에 이번 오경주를 공략을 들어가는 겁니다. 그것도 딱 3두의 마필로 공략을 들어갑니다. 한 마리는 복병 세력이고 두 마리는 중배당 마권이 형성이 될 수 있는 말이에요. 그래서 이번 오경주 중반장에 지난주 토요일 날 제가 한탕을 이빨을 물고 찍어놨던 배당처럼 중배당 이상으로 한탕을 제가 도려낼 테니까 오경주 함께 하시고 제대로 된 상황을 한번 보시면 되겠습니다. 헛바람 잡아줄 인기말들도 몇 두 출전하고 있기 때문에 충분히 먹을 게 있다라는 판단하에 들어가는 서울 오경주가 되겠습니다. 같이 함께 하신다면 행운이 깃드실 겁니다. 자, 6경주 갑니다. 1200 혼합 4등급 마필들 12두 접전구도 성원이.
네, 6번 머니블레이드입니다. 지난번 데뷔전 당시 2등인데요. 자, 마방에서도 뭐 워낙 마주가 유명한 마주 아니겠습니까? 김영란 마주. 자, 분명히 누구 어느 마방이나 욕심을 좀 부릴 수 있는 그런 마주의 마필입니다. 물론 준비가 잘 돼 있겠죠. 자, 그리고 이 마필을 지난번 2등인데요.
막상 김용근 기수 좀 물어봤더니 김용근 기수는 그래요. 선행을 안 나가면 오히려 더 나을 수 있겠다. 좀 선행을 나가서 옆에 말이 있으면 좀 힘을 많이 쓰는 마필이기 때문에 제가 보는 관점에서 안쪽에 아무나 한 마리 보내놓고 따라가도 저는 충분하겠다라고 보고 있는 마필이 바로 6번마 머니 블레이드입니다.
예, 정상 불패입니다. 직전에 예시장에서 왼쪽 앞다리 편자를 교정하면서 나와서 다시 뛰었는데 아무래도 그렇게 될 경우 아무래도 느낌이 좀 틀리겠죠. 말이 뛸 때. 그래서 그만큼 진 느낌이 많이 들어요. 이번에는 페로비치의 부드러운 말머리를 기대해보고 있는 경주가 되겠습니다. 부산 상경주 갑니다. 1300 혼합 4등급 마필들 9대의 접전구도 성원이.
네, 이번 최강 파워풀입니다. 자, 이 마필이 지난번이 5월달에 뛰고 나서 11월달에 공백을 갖고 나왔는데요. 나름대로 잘 뛴 거라고 판단을 하고 있는 마방 식구들입니다. 자, 이 마필이 이번에 2주 만인데요. 성격이 워낙 좀 칼칼한 성격이에요. 자, 그리고 지금은 컨디션 조율만 맞춰줬기 때문에, 그리고 지난번에 이제 공백에도 충분히 적응을 했기 때문에 훨씬 나은 능력을 보일 것이다 판단하고 있습니다.
예, 리턴 오브 더 킹입니다. 지난번에 이게 원래 이게 짧게 보는 말이에요. 이 말을 짧게 보는 말인데 1600에 나가서 한번 들이대려고 그러더라고요. 당연히 짧죠. 그러니까 그만큼 못 견뎌내면서 마지막에 한 발을 못 지켜주고 결승선 한 150m까지 버텼는데 다른 기수가 탔다면 조금 다음 타임을 올리려고 했는데 진경 기수예요. 진경 기수가 타는 말들은 상당히 조심을 좀 해야 됩니다. 고려해야 되고, 그 다음에 킹사이먼은 기본적인 인기마기 때문에 기본 전력은 보일 것이고요. 7경주 갑니다. 1200 곡 4등급 마필들 12회 접전구도 성원이요.
네, 7번 드림슬로인데요. 자, 이 마필이 진짜 조교 때만큼만 뛰어주면 실전에서 항상 재미를 좀 봤을 마필인데 조교 때만큼 좀 안 뛰어줍니다. 자, 이번에는 발주에 대한 부분 때문일 것이다. 발주 연습 굉장히 많이 합니다. 뭐 발주대에서 막 때려가면서 직접 준비를 한 이혁 기수고요. 저는 이런 마필이 분명히 한번 터트려줄 타이밍이 됐다. 이번 새벽 조교 때, 그리고 뭐 제가 조교 전문가는 아닙니다만은 마필의 컨디션이 너무 좋아 보입니다. 그런 걸 저는 이제 뭐 갱기라고 표현을 하는데 일단은 갱기가 올라와 있다. 7번 드림슬로 추천드리겠습니다.
예. 자, 7경주 혼전이에요. 왜냐면 근간 보여준 모습들이 다 바닥을 기고 있는 말들입니다. 물론 기본적인 전력으로는 좋은 모습들을 보였지만 근간 기록이 바닥을 보이는 말들. 그래서 사고가 터질 수 있는데 주로가요. 이거는 이제 오전장 주로를 봐야 된다라고 먼저 평가를 하고요. 이런 일이 벌어질 수도 있다는 걸 한번 가정을 하죠. 사련이킹과 본비스킹이 지금 순발력이 좋은 선두력이 있는 말들입니다. 사련이킹이 선행을 나갈 경우 본비스킹 막권은 없습니다.
근데 본비스킹이 선행을 나가면은 사련이킹이나 아까 그 드림슬루라든지 이런 말들과 막권이 들어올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5가 지금 계속 서둘러서 깨졌기 때문에 이번에 참고 탄다. 만약에 저 같으면 참고 타요. 이 방송을 누가 본다 하더라도 분명히 기수에게 만약에 참고 타라 얘기만 해주면은 이게 사련이킹이 들어올 빵수가 높아요. 그럼 누가 나가냐? 본비스킹을 내보내고 따라가라는 얘기죠. 그러면은 그림들이 아주 배당으로 터질 수 있는 그림이 그려진다는 얘기입니다. 물론 이건 제 생각이고 제가 조교사의 경우 그런 지시를 내린다는 얘기입니다. 본인이 탈 때 난 그렇게 안 탈래 하면 할 수가 없는 거고요. 어쨌거나 주로 상황을 좀 보고 움직여 보겠습니다. 7경주는.
경마판의 정보대장 성원입니다. 성원이 준비한 일요일 부산 메인 승부처는 4경주로 준비를 했습니다. 자, 부산 메인 승부처가 4경주고요. 이어지는 서울 8경주가 서울 메인 승부처입니다. 자, 그리고 제가 또 이제 방송을 같이 찍기 때문에 방송을 통해서 말씀드리지 않았는데요. 자, 메인 코너를 통해서 말씀드립니다. 일요일 부산 경마 6개 경주 전경주가 승부입니다. 전경주 때려먹을 만한 충분한 메리트를 갖고 있는 경주들이고, 제가 수요일부터 텍스트를 통해서 광고를 해놨습니다. 자, 이번 주 일요일 부산 경마는 성원에게 맡겨라 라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자, 이제 방송 찍는 시점에서 3일 남아있네요. 자, 물론 금요일 토요일 양껏 이겨놓고요. 일요일날 정말 배 터지게 한번 이겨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요일 강승부, 부산 교차 강승부데이 반드시 좀 기억을 해주시고요. 자, 이번 4경주를 메인 승부처로 삼은 이유, 남들이 보는 인기말은 저도 다 보고 있어요. 저도 다 내용 받았습니다. 물론 저를 통해서 여러분들이 내용을 좀 받아가고 있는 상황인데 저는 그런 내용이 아니에요. 직접 전달받은 내용이고, 인기 마필들은 인기 마필들이고, 저는 정작 노리고 때릴 마필을 따로 준비해놨습니다. 자, 최근 부산에 있는 이 마방과 굉장히 사대가 잘 맞고 있습니다. 여러 구라 하고 있는 마방인데요. 자, 노출되지 않은 인기마, 제가 이거는 현장까지 꽁꽁 감춰둘 거예요. 그 누가 물어봐도 얘기하지 않을 겁니다. 현장을 통해서 우리 함께 하시는 팬분들만을 위해서 제가 풀어드릴 보따리를 준비해놓고 있습니다. 부산 4경주 메인 승부처 함께 하시면서 꼭 한 구라 챙겨가시길 바라겠습니다. 경마판의 정보대장 성원입니다. 성원이 준비한 일요일 서울 메인 승부처는 8경주로 준비했습니다. 자, 부산 4경주와 이어지는 8경주인데요. 이것까지 적중이 돼버리면 우리는 중반장에 완전 상황을 만들고 일요 경마를 진행하고 있는 부분입니다. 자, 8경주도 느낌 제대로 받고 있기 때문에 저는 꼭 적중하리라 기대를 하고 있는 경주인데요. 자, 우선 저는 이번 8경주요. 인기 마필들, 좋게 보는 마필들 한 3두 정도 있습니다. 그리고 인기도에서 밀려있는 복병 마필인데요. 이번 새벽 조교를 담당했던 마방과 등장에서 좋은 내용입니다.
어느 정도는 밀려 있을 거예요. 많은 인기를 얻는 마필은 아니지만 주리는 때려먹기에 충분한 메리트를 갖고 있다. 제가 과거에 이 마필 갖고 함께 하셨던 분들께 정확한 중배당 마건을 연결시켰던 마필인데요. 그 마필이 이제 다시 한번 때려먹을 타이밍이 됐습니다. 제가 최근 들어서 말씀드리죠. 결국 우리가 배팅 들어가는 거는 정확한 타이밍을 잡고 들어가야 먹을 게 더 많아진다입니다. 남들이 다 알고 있을 때는 메리트가 없어요. 남들이 알기 전에 우리가 한 발자국 먼저 때리고 남들 다 알 때 우리는 한 발자국 빠져나가는 정확하게 전술적인 마필입니다. 자, 서울 8경주 메인 승부처 제대로 된 내용을 전달해 드릴 테니까요. 함께 하신 분들 꼭 동참하시고 한구라 꼭 해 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부산 5경주로 넘어갑니다. 1200 경남 도민일보배 8두의 접전 구도가 되겠네요. 자, 성원이.
네, 제가 부산에 내려가서 이제 뭐 각 마방을 좀 만나봤더니요. 그냥 인정하는 마필이 한 마리 있습니다. 4번 블루치퍼인데요. 제가 보는 관점에서 또 마필이 한 치수 위에 마필 같이 보이고 다른 마방도 그리고 정작 31조에서도 충분하게 뭐 자신을 하고 있는 마필이 바로 4번마 블루치퍼입니다. 제가 볼 때 뭐 우승까지는 우리가 꼭 맞춰야 되는 건 아니지 않습니까? 입상권의 한 자리는 블루치퍼가 무조건 저는 책임진다 말씀드리겠습니다.
예. 이 빠샤를 조성곤 기수가 쭉 탔었는데 막상 조성곤 기수의 선택은 최강번개를 선택을 했습니다. 최강번개가 10월 13일 날 우승을 차지하고 연습주행까지 나오면서 여유를 보였던 마필이고, 물론 파샤도 상당히 여유가 보였는데 조성곤 기수가 파샤하고 최강번개를 모르겠습니까? 제가 볼 땐 조성곤 기수가 5를 선택한데 그에 대한 상응하는 내용이 있을 것이라고 보여지고요. 영천더비도 이게 한번 뛰어봤는데 아직 어디까지 걸음의 한계인지 노출이 안 돼 있어요. 이 말들을 신경을 쓰고 있습니다. 자, 구경주 농협중앙앱의 대상 경주가 되겠고요. 후반부 허찬진이 준비한 준메인 승부 경주이기도 합니다. 성원현이 가장 세게 보는 말 한두만 먼저 들어보고 제가 출사표를 내도록 하죠.
네, 좀 의외일 수도 있겠다라고 판단하실 텐데요. 저는 국산마입니다. 7번 PK파티. 물론 이 마필도 국산마 아니죠. 포인마입니다. 뭐 올드패션도 자마에 그동안 5연승을 달리고 있는 마필. 저는 제가 보는 관점에서요. 이런 2세 마필들 경주, 앞에 가는 마필들, 물론 많은 압박이 있겠습니다만은 김용근 기수가 스타트만 잘 받아주고 선행이면 성공해준다면 저는 마지막까지도 정말 발꼬락이 힘들어갈 만큼 버텨줄 수 있는 마필이 바로 7번마 PK파티라고 보고 있습니다.
예.
부산 오경주가 경남 도민일보배죠.
예.
그때 제가 얘기한 공식대로 이 조성근 기수가 기승한 최강 번개가 입상권에 들어오면은 이번 구경주는 제가 생각하는 마필이 들어올 확률이 배가가 됩니다. 그래서 그 말 한 마리를 제가 상당히 노리고 있다는 점 얘기를 하고요. 그 다음에 이번 경주를 대비해서 이게 1등이 1억 7천이죠, 상금이.
네.
2등이 6천. 이거 약한 상금들이 아니에요. 이 경주를 대비해서 눌러놓고 만들어 나오는 말들이 있습니다. 그 말들 역시 신경을 쓰고 있기 때문에 그런데 포인트를 맞춰서 다 요 경주를 대비해서 이미 눌러놓고 때리려고 준비하는 말들, 그 말들로 포인트를 맞추면서 구경주 준메인을 들어갈 겁니다. 제대로 된 적중 한번 만들어낼게요. 2017년 11월 19일 일요일 부산 6경주 거리 1400 2등급 마필들 12대 접전구도 단관원 찬인의 일요일 부산 메인 하이라이트 승부경주가 되겠습니다. 자, 요즘 부산 경마에서 적중률이 가장 높아요. 또 그리고 부산이 어떻게 보면 또 복귀 상황으로 먹히는 게 가장 좋습니다. 왜냐면은 서울 경마가 인기 말들이 장난을 하도 많이 치기 때문에 부산에서 이제 제가 지난주도 그랬고 잘 되는 데서 노를 짓자, 물 들어올 때 노젓자 이렇게 얘기를 했는데 부산 경마는 근간 뭐 계속 상황을 내고 있기 때문에 자신이 있고요. 이번 6경주는 제가 3두 압축구도로 공략을 들어갈 건데 종합지 백판 한두는 배당으로 고배당으로 노리고 갈 거예요. 종합지 백판마가 이번 6경주에 들어온다면 저희는 대상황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번 2군 경주에서도 경쟁력을 상당히 높게 평가하고 있는 말들만 엮어서 공략을 들어갈 거예요. 거기에 이제 종합지 백판이 한두가 들어간다는 점 힌트를 드리고 제대로 된 상황을 만들고 또 후반부 치고 나가면서 일요일 웃으면서 경마장을 나와보자고요. 10경주인가요?
네.
네, 1800 1등급 핸디캡 12대 접전구도 성원이요.
네, 10번 언비터블입니다. 자, 이 마필이 자, 이번에는 편성 잘 만났고 상태 좋다라는 판단을 제가 먼저 하는데 8월 20일 날 제가 이 청담도끼 언비터블, 물론 당일날 배당판 정말 폭풍이 불면서 6점대까지, 복승식이 6점대까지 떨어졌던 게 바로 언비터블입니다. 자, 다 상대 마필 중에 뭐 내용이 좀 딜딜하게 나온 마필이 있기 때문에 그런 상황까지 더해졌었는데요. 지난번에 제가 이 언비터블을 불러드리지 않았던 이유가 있었습니다. 자, 이번에 김덕현 기수인데요. 자, 말 가는 대로 타주면 됩니다. 무리 안 해도 됩니다. 편성 제가 볼 때 충분히 통할 수 있고요. 준비 잘 돼 있습니다. 김덕현 기수가 무리만 하지 않는다면, 말에 맡기고 기승을 해준다면 저는 충분히 통할 수 있다라고 판단하고 있습니다.
예, 구조마방에서 김혜승 기수가 7월 신조대업에 오링을 했습니다. 훈련도 전담을 하고 오링을 하고. 그리고 구조마방에서는 원더볼트랑 두 마리 같이 내보는데 지난번에도 다이샨으로 빠꾸를 때렸고 이번에도 신조대엽이 사실 지난번에 흑룡한테 코로 깨질 뻔했던 거는 청담도끼를 따라가다가 가랭이가 찢어져서 그런 거예요. 그 청담도끼 지난번에 도끼질하는 거 보셨을 겁니다. 자, 이 신조대엽 신경 써야 되겠고, 그 다음에 지난번에 추돌하면서 늦발하고 경주를 망쳐버린 마필은 장산 카우보이입니다. 얘도 신경을 좀 쓰시기 바랍니다. 자, 11경주입니다. 1400 3등급 마필들 12대 접전구도. 요즘은 경마팬들의 이 경주 보는, 편성을 보는 눈이나 복귀 보는 눈들이 뭐 상당 부분 올라와 있습니다. 경마가 어려워지면서 경마팬들의 수준은 예전보다 더 훨씬 올라와 있어요. 그래서 방송을 뭐 공부를 안 하고 떠들어 댄다든지 내용도 없는 걸 갖고 떠들어 댄다면은 바로 그냥 하자가 걸리게 돼 있어요. 그만큼 저희는 뭐 투철하게 파고 방송을 진행한다는 점 말씀드리고, 앞으로는 뭐 이제 김성곤 위원까지 합류가 된다면 뭐 최강의 UCC가 된다는 점까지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서 마지막 경주를 풀어보도록 하죠. 자, 성원이요.
네, 3번 정상 오름입니다. 자, 이 마필이 지난번에 외곽 게이트에서 좀 아쉬움을 남겼는데요. 자, 마음만 먹으면 선행을 갈 수 있는 기본 순발력을 지닌 마필. 물론 지금 안쪽에 발빠른 마필도 있고 외곽에도 또 발빠른 마필들이 있는데, 최근 부민호 기수가 선행 승부수 저는 가장 잘 띄운다고 판단하고 있습니다. 지난주에도 그랬고 이번 주 마지막 경주 정상오름도 저는 부민호 기수가 제대로 타줄 것이다 판단하고 있습니다.
네. 지금 4군에 가서 입상을 한 이후에 12주 공백을 갖고 나오는 마필이 4번 피닉스 선인데 저는 한계가 노출이 안 돼 있다라고 보여집니다. 그리고 18조 마방은 공백 이후에 휴양 이후에 그대로 또 승부를 센터링을 때려야 되는 집이기 때문에 4번은 신경을 좀 쓰시고요. 그 다음에 지난번 경기 때 슈퍼캡틴한테 졌습니다만 전개로 진 게 금투사예요. 능력으로 진 게 아니기 때문에 신경을 쓰시기 바랍니다. 자, 11경주 이렇게 추천마들을 내도록 하겠습니다. 자, 아직 금토일 경마가 시작되지 않은 시점인데요. 날씨가 쌀쌀한 가운데 경마팬 여러분들 건강 조심하시고요. 저희는 최선을 다해서 경마팬 여러분들의 주머니를 금토일 지켜드리고 또 상황까지 낼 수 있도록 현장에서 최선을 다할 테니까 성원이 형과 허찬진 두 손을 잡아주시고 현장에서 경마를 임하신다면 저희도 힘을 한번 받아보도록 하죠. 자, 다음 주에 좋은 결과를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